그거 봤어? 아, 고양이 그거 너무 이쁘다. 고양이 옷을 입고. 아무도 이거 안 했어. 아무도 이걸 안 했어.
이찬원 KBS 연예대상 쇼 버라이어티 부문 우수상 축하드립니다. 평찬사찬.
맞아, 어려워.
평찬사찬. 평생 찬원 사랑 찬스. 뜻은 좋아요.
갈수록 더 젊어지는 것 같아.
평찬사찬. 우와, 지금 이렇게 이찬원 씨 출근길을 앞두고 이렇게 평찬사찬님들께서, 찬스님들께서 이렇게 현수막을 들고 이 추운 날 이렇게 밖에서 지금 서 계십니다. 대단하십니다. 이번에 연예대상 쇼 버라이어티 부분 우수상 이거 받은 거 축하한다고 이렇게 현수막으로 딱 들고 서 계시네요. 와, 이찬원 씨 딱 출근, 짜잔, 여기가 출근길인데요. 이렇게 딱 출근하면서 들어오면서 짜잔, 이렇게 현수막 딱 보면은 진짜 얼마나 감동을 받겠어요. 도대체 이찬원 씨는 평생 나라, 아니 전생에 나라를 몇 번을 구한 건지. 아무튼 찬스님들 대단하십니다. 진짜 대단하시네. 이 추운 강추위를 뚫고 이렇게 서 계십니다.
자, 이렇게 조금 더 길었어.
네네네. 줄 서시면 돼요. 아니에요, 지금 약간 찢어져갖고. 우와. 아, 이거 없어도 돼? 오늘 콘서트 티켓입니다. <gasps> 아버님 부러워요. 저는 우와.
멋있어요. 와, 멋있으세요. 비록 지금 비록 안에는 못 들어가시지만 이렇게 밖에서 추운 날 이렇게 이찬원 씨 지금 영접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접하려고 나와 계십니다. 지금 몇 시간째 이렇게 서 계십니다. 진짜 저희도 전국 팔도 촬영단이지만 진짜 감동의 현장입니다. 지금 티켓이 없어서 안에를 못 들어가고 계십니다. 절대 안 들여보내준대요.
막는 건 뭐야, 지금 바리게이트야. 뭐 막아? 아니, 저쪽은 못 들어가. 올라오네. 저 이딴 사람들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얼마나
축하합니다!
이찬원! 사랑합니다! 이찬원! 축하합니다! 이찬원! 사랑합니다! 이렇게 하자, 이렇게 두 번, 이렇게 한 번씩.
지금은 예행 연습 중이십니다. <laughs>
축하합니다! 이찬원! 사랑합니다! 이찬원! 축하합니다!
와, 이렇게 예쁜 사진으로만 이렇게.
예.
와, 신경 많이 쓰셨네. 평생 찬원 사랑 찬스. 평찬 사찬. 잘생겼다 이찬원. 와, 이렇게 사진을 하나하나 넣어가지고 이렇게 응원 피켓 너무 잘 만드셨네요. 고급져요, 고급져. 와, 고급져.
집어넣고 여기 안에는 아무도 못 들어가요, 이제. 아, 예. 바로 못 들어가고.
장거리는 6985 아니야?
지금 도착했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네, 지금 도착했습니다. 왔어요. 지금 도착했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네, 지금 도착했습니다. 네. 맞아요. 맞네.
이걸 봐.
아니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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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